박스. 그렇지, two 좋고, 그렇지. 그렇지, 훅 좋고. 그렇지. 가드 좀만 더 단단히 하세요. 가드 좀만 더 단단히. 좀만 힘 빼고 머리 돌리지 마시고. 그렇지. 자, 머리 누르면 반칙입니다. 지금 좋아요. 그렇지. Good. 그렇지. 앞손 잽 good. Good. 어, very good. 가드, 가드가 떨어지면 안 돼요. 그렇죠. 좀 더 흔들, 흔들면서 거기서 흔들면서 안으로 봐야죠. 안으로. 안으로. 가만히 계시니까 맞는 거예요. 가만히 계시니까. 자, 그렇게 잡으면 반칙이에요. 그렇게 잡으면. 이제 중심이 너무 앞으로 쏠려요. 병신 형님. 그렇지. 커트 good. 커트 좀 해주고. 조금 더 움직임을, 타이밍을. 타이밍, 타이밍, 타이밍. 앞손을 좀 더 갖고 놀아보세요. 정훈 형님 앞손 가지고 놀아, 놀아보세요. 그렇지. Two good. 너무 단타야 지금. 자, 머리 조심하시고. Slip. Slip이에요. Slip. 글러브 닦으시고 다시 박스. 그렇지. 안으로 흔들고 가드 올리고 흔들고 가만히 계지 마시고 흔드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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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흔들고. 그렇지. 그렇지. 아우, 좋아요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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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두 분 다 레프트가 너무 안 나온다. 라이트까지 걸어놓고. 거기서 그렇지. 기다리시는 거 맞는 거예요. 스톱.